안녕하세요. 타파웨어 노원 중계점의 천송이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아직 날짜는 구월 달이지만 저희 타파웨어는 이번 주부터 이제 시월 달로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날씨가 정말 이제 추석 지나고 나서 아침 저녁으로는 쌀쌀하고 낮에는 뜨거운 햇살이 있는 가을 날씨가 되었어요. 그쵸? 그래서 어, 이번 시월 달에는 정말 이 가을 날씨와 딱 알맞은 제품들이 저희 세일 구성으로 나와 있어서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세일 구성 여러 가지 있지만 가장 눈여겨보셔야 될 제품, 그리고 저 역시도 가장 먼저 눈이 갔던 제품들에 대해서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첫 번째, 저희 이제 아침 저녁으로 쌀쌀해지면서 그 혹시 기관지 안 좋으신 분들 있으시죠? 제가 정말 예전에 이런 말씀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프로 비염녀였거든요. 프로 비염러. 진짜 콧물이, 비염이 너무 심해가지고, 그리고 저는 약간 꽃가루 알레르기도 있어요. 그래서 봄, 가을, 한여름 빼놓고 나머지 세 계절은 진짜 이 콧물에, 그리고 코 풀다 보면 막 눈물 나고 기침하다 보면 가슴 아프고 막 그런 거 아시죠? 진짜 비염이 너무 심했었는데 프로폴리스 먹으면서 이제 괜찮아진 지는 좀 됐어요. 그래서 프로폴리스 이제 꾸준히 먹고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지금 딱 감기 걸리기 좋은 날씨잖아요. 이럴 때 뜨거운 물 많이 드셔주셔야 되는 게, 그게 지금 기관지에 좋은데, 사실은 따뜻한 물, 뜨거운 물 먹는 게 생각만큼 쉽지 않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우리 뜨거운 물 많이 기관지 보호하고 따뜻하게 드시라고 여기 보시면 너무나 색깔도 예쁘게 요 보온 포트가 나와 있습니다. 보온 포트. 음, 일단은요, 색깔이 너무 예쁘죠. 색깔이. 자, 색깔은 분홍색, 파란색, 파란색은 아니고 약간 민트색이에요. 실제로 보시면 어, 약간 민트빛이 나는 하늘색인 보온 포트이고, 두 개 세트 아니시고 요거 하나, 요거 하나, 뭐 나는 분홍색 하고 싶어, 나는 민트색 하고 싶어, 요렇게 개별로 구매가 가능하시고요. 용량은 보기보다 굉장히 넉넉해요. 팔백 밀리리터. 어, 팔백 밀리리터 용량이라서 용량이 되게 넉넉하신데, 제 지금 손에 딱 들어오는 거 보이세요? 음, 손에 딱 들어오게 디자인은 너무너무 컴팩트하게 나왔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제가 라벨링을 지금 해놨는데 식탁 위에 아이들 이제 먹게 하려고, 지금도 애들은 냉장고에서 찬물 꺼내 먹거든요, 저희 집. 그래가지고 이제 그 냉장고 열고 닫는 꼴도 보기 싫어가지고 여기 이제 콜드라고 해서 여기는 시원한 거, 그 다음에 이제 저희 애도 저를 닮아서 <laughs> 비염이 좀 있어요. 그래서 작두콩차를, 작두콩차를 좀 따뜻하게 먹이고 싶어서 여긴 이제 핫이라고 해서 여기는 따뜻한 거 어, 담아놨어요. 그래서 조금 더 자세히 보여드리면, 일단 우리 키가 큰 보온병 큰 용량 같은 거 많이 쓰시잖아요. 어, 그것도 괜찮은데 얘 이렇게 어디 올려놨을 때 이렇게 툭 치거나 아니면 식탁 툭 쳤을 때 키가 크다 보니까 이렇게 넘어갈 위험이 조금 있어요. 근데 얘는 어쨌든 밑에 엉덩이가 넓으니까 안정적으로 되고, 그 다음에 여기 밑에 보시면 요 미끄럼 방지가 있어요. 음, 미끄럼 방지가 있어서 이렇게 바닥에 내려놨을 때 제가 지금 되게 힘주고 있는 거예요. 어, 아무리 힘을 줘도 밀리지 않아요. 그러니까 뭐 식탁이 떨어진다거나 어디 올려놨을 때 굉장히 안정적으로 좀 놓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요 뚜껑은 혹시 대부분 그렇지 않으세요? 상자 열면 이 제품에 대한 설명서 꼼꼼히 읽는 분들 있으세요? 대부분은 다 그냥 설명서 안 읽고 버리시더라고요. 제가 그런 사람 중에 하나인데 <laughs> 처음에 이제 아니 보온포트가 보온포트지 그리고 설명서를 안 봤어요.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탭을 이렇게 누르면 뚜껑이 열리는 제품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아무리 얘를 눌러도 뚜껑이 안 열리는 거예요. 그래서 봤더니 얘는 이렇게 돌려서 여는 거더라고요. 어, 돌려서 뚜껑 여시면 안에 입구가 굉장히 넉넉하죠. 그래서 안에 내용물 붓기도 좋으시고, 여기 얼음 같은 거, 얼음 넣으실 때는요, 얼음 먼저 넣으시면 여기 바닥에 혹시 상처 날 수 있어요. 그래서 물 넣으시고 그 다음에 얼음을 넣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시원한 음료도 당연히 가능하시고 뚜껑을 돌려서 여시는 거고, 그 다음에 요 뒤에 나온 탭은 뭐냐면, 지금 얘는 빈 거라서 제가 이렇게 슬쩍 드는데, 얘는 제가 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제가 안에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요거 어, 제가 요렇게 작두콩차를 지금 담아놨어요. 작두콩차. 음, 다시 뚜껑을 닫아보면, 근데 지금 우리 요렇게 하면 원래 여기 주둥이로 물이 나오잖아요. 근데 보세요. 차 들었잖아요. 이렇게 기울여도 새지 않아요. 기울여도 새지 않고, 요 뒤에 탭을 누르신 다음에 요렇게 따르면 어, 그러면 차가 쪼로로록 나와요.
어, 그래서 이렇게 해도 어? 절대로 쏟아지지 않는다는 거. 그러니까 특히 아이들 있는 집에서는 훨씬 좋을 거고요. 좀 이렇게 염려되시는 분들한테도 훨씬 좋으실 거고요. 제가 오늘 아침에 나올 때 이거 이제 저기 들고 나왔잖아요. 들고 나올 때도 사실 만약에 이렇게 밀폐가 되지 않는다면 요렇게 들고 나와야 되니까 팔이 좀 아팠을 거예요. 근데 안 쏟아지니까 그냥 이렇게 덜렁덜렁 들고 나왔거든요. 그래서 우리 가까운 곳에 산책 가거나 이제 밖에 나가서 좀 공원 같은 데 앉아서 차 한 잔, 커피 한 잔 이렇게 마시면서 지인들이랑 좀 얘기할 수 있고 대화할 수 있잖아요. 그럴 때 너무 좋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는 뭐 따뜻한 차를 준비하고 여기는 따뜻한 커피를 준비한다던가, 아니면 여기는 따뜻한 커피를 넣고 여기는 시원한 물이나 어 뭐 시원한 차 같은 거를 넣어도 너무 좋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요렇게 해도 안 쏟아지고 뒤에 탭 누르시고 따라야 이렇게 차가 나온다는 거. 이게 정말 매력적인 것 같아요. 새지 않는다는 게. 어, 진짜. 그리고 요렇게 보시면 상자 포장도 되어 있어요. 상자 포장. 그래서 선물하시기도 좋고 받으시는 분도 굉장히 기분 좋은 선물이 아닐까. 그리고 지금은 뭐 기능도 좋지만 디자인들도 되게 많이 따지세요. 색상 같은 것도 되게 많이 따지고. 그래서 우리 삼땡에 비스포땡 냉장고도 보면 이렇게 냉장고 문짝이 네 개가 다 색깔이 다르거나 뭐 위아래 색깔이 다르거나 이런 냉장고 굉장히 유행이잖아요. 이제는 모든 제품들이 기능만 중시하는 게 아니라 이런 디자인 면으로도 굉장히 중시하기 때문에 지금 세대에 우리 트렌드에 정말 잘 맞는 보온 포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 용량이 팔백 밀리리터라서 넉넉하다는 거. 그리고 주둥이도 넓으니까 뭐 내용물 안에 먹기도 너무 좋고. 그래서 정말 요거는 하나만 하셔도 상관은 없는데 저처럼 두 개 하셔서 하나는 따뜻한 거, 하나는 차가운 거, 또는 하나는 엄마 위한 커피, 하나는 애들을 위한 따뜻한 차, 요렇게 해서 딱 식탁 위에 올려놓으면 디자인적으로도 너무 예쁘고요. 기능적으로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특히 이 완벽하게 밀폐가 된다는 게 정말 저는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애가 셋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 이 진짜 완벽 밀폐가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그래서 이 보온 포트가 지금 이번 달 세일로 나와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자, 그 다음 두 번째, 두 번째 우리 요거 기다리셨던 분들 너무 많으시죠? 야채탈수기 드디어 나왔습니다. 드디어. 얘가 여름에 나왔으면 더 좋았을걸 싶은 생각이 진짜 너무너무 들긴 하는데, 아, 지금이라도 나와서 다행이다 싶은 생각이 들어요. 이번 달에 요 야채 탈수기가 나와 있고, 어, 이번 달에 요 야채 탈수기를 사시면 누가 따라가냐면 요 조이튜브 양념통이 두 개가 증정으로 따라가세요.
자, 우리 요 조이튜브 좋은 건 알고 계시죠? 제가 지금 하나는 올리고당이고 하나는 참기름을 담아놨는데 요 조이튜브는요, 양념통이에요. 양념통인데 제가 지금 여기 참기름 담아놨잖아요. 참기름? 우리 왜 기름 이렇게 따르면 지금 이렇게 해도 안 쏟아지죠? 참기름 안 쏟아지죠? 음, 다 밀폐력이 갑이네요, 오늘은. <laughs> 어, 이렇게 해도 쏟아지지 않고, 자, 내가 원하는 만큼만 쪽쪽 따라지는 거예요. 주둥이에는 묻지 않고 새지 않고. 이거보다 더 완벽한 기름통은 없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참기름, 들기름, 식용유, 또 요새는 기름 이렇게 올리브유도 좋은 거 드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런 분들은 정말 요 기름통 꼭 강추하고요. 어, 그리고 이게 새지 않으니까 지금 저 요만큼 두 번 찍찍 했는데 참기름 냄새가 너무너무 고소하게 나요. 사실 밀폐가 되지 않는 용기들의 귀한 참기름이잖아요. 들기름은 더 비싸고 말할 것도 없이. 근데 그런 것들 밀폐가 되지 않으면요, 처음보다 이제 점점 점점점 이 먹는 양이 조금 줄어들수록 향이 날아가서 처음과 같은 향은 사실 맡기 힘들거든요. 근데 얘는 밀폐가 너무 잘 되니까 지금 따라도 나중에 따라도 마지막까지 이 고소한 이 향이 끝까지 남아있어요. 그래서 음식을 할 때 맛도 중요하지만 향이나 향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좋은 기름 산패되지 않게 밖에 공기가 안으로 들어가지 않고 안에 있는 내용물만 나오니까 기름 보관하실 때 가장 좋은 용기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물론 참기름, 들기름, 식용유도 좋지만 저는 더 강추드리고 싶은 건 여기 지금 제가 올리고당을 담아놨는데 올리고당, 꿀 같은 거 뜨실 때 막 이렇게 질질 떨어뜨리고 여기 이렇게 질 묻고 바닥에도 질 묻고 막 그러잖아요. 그러지 마시고 얘도 역시 마찬가지로 올리고당도 이렇게 해도 쏟아지지 않아요. 쏟아지지 않고, 자, 내가 먹고 싶은 만큼만, 내가 짜고 싶은 만큼만 쭉 짜면 또 떨어지죠. 보이셔요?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내가 넣고 싶은 만큼만 쭉 따고 똑, 쭉 따고 똑. 자, 꿀이나 올리고당을 이렇게 주둥이에 묻은 거 하나 없이, 하나도 안 묻었어요. 이렇게 깔끔하게 따를 수 있을까요? 이렇게 깔끔하게. 그래서 저는 기름 용기로도 너무 좋지만 꿀, 올리고당 이런 것들 꼭 이 용기에 보관하셨으면 정말 좋겠어요. 정말로 강추예요. 그래서 탈수기 사면 요 조이튜브가 증정으로 따라가고, 어, 그 다음에 여기다가 혹시 어, 그러면 양념통이니까 간장이나 뭐 저기 식초 같은 거 그런 거 넣어도 돼요? 라고 물어보시는데 이 조이튜브에는요 약간 끈적끈적한 점성이 있는 애들만 담으시는 게 가장 좋아요.
얘네들은 점성이 있으니까 이렇게 쭉 따라오는데 혹시 간장 같은 거 넣으시면요, 칙 뿌리면 촥 퍼져요. 걔는 점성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식초 같은 경우는요, 요렇게 하면 여기 똑똑똑 새실 수 있어요. 뭐 분자의 차이 때문에 그, 그렇기는 한데, 그래서 요 조이튜브는 점성이 있는 애들만 담으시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담으셔야 해요. 담으셔야 하고, 그 다음에 요 야채 탈수기는 말 그대로 야채를 터는, 물기를 터는 용도잖아요. 뭐 탈수기는 말할 것도 없지만, 그래서 혹시 이제 또 모르시는 분들 있으실까봐, 자, 여기 요렇게 안에 채반이 흔들흔들 달려 있어요. 안에 야채 넣고 요렇게 돌리신 다음에 뚜껑 다 열 필요 없으세요. 자, 여기 앞에 보면은 배출구 있죠. 여기로 쭉 따르면 여기로 물이 쭉 나올 거예요. 그럼 한번 따라내고, 자, 다시 한번 돌려서 물기 털어서 다시 한번 쭉 떨어내고, 자, 그 다음에 다 하셨으면 다른 용기 옮기실 필요 없어요. 안에 속뚜껑이 하나 더 들어있기 때문에 이렇게 닫아서 그냥 냉장고 보관하셔도, 또는 이제 요즘같이 쌀쌀할 때는 그냥 베란다 보관하셔도 괜찮으세요. 어, 그리고 여기다가 꼭 야채만 턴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저희 집 같은 경우는 제가 면 종류를 되게 좋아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연스럽게 아이들도 면 종류 좋아하는데, 저희 집은 비빔국수랑 모밀, 여름에 메밀 먹을 때 왜 그 소면 물 잘 안 털어지면 비빔국수 해도 이렇게 물 흥건히 있고 약간 양념 안 묻어서 좀 맛이 없거든요. 양념이 이렇게 쫙쫙 면에 붙어야 맛있잖아요. 그래서 소면 털 때하고 메밀도 그 소바 면이 이렇게 딱 물기가 쫙 없어야 딱 국물에 찍어 먹었을 때 너무 맛있잖아요. 시원하고. 면 털 때도 꼭 사용해 보세요. 진짜 너무 좋아요. 그리고 지금 이제 좀 있으면 우리 딸기 나오잖아요. 딸기. 딸기도 세척하고 나서 물기가 있으면 금방 물러버려요. 그래서 딸기를 여기다가 터셔도 딸기가 뭉그러지거나 그러지 않으시거든요. 그래서 딸기도 세척하고 나면 여기다 한번 돌려서 다시 한번 통에 옮겨서 보관하시면 훨씬 더 오래 갈 수 있어요. 그래서 꼭 야채만 터는 거 아니라 다른 것들 많이 활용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아, 그리고 요 탈수기 같은 경우는 지금 우리 이렇게 바닥에 놨을 때 밀리면 안 되니까 요 밑에 미끄럼 방지 고무가 하나 들어있어요. 근데 제품 받으시면 이 고무가 포장을 딱 뜯으면 이렇게 안에 들어있으실 거예요. 여기 이렇게 끼어 있지 않고. 그래서 이거 버리지 마시고 잊어버리지 마시고 제품 받아서 포장 딱 뜯으시면 요 미끄럼 방지 고무부터 요 바닥에 쫙 껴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이렇게 껴서 발송되지 않고 이렇게 고무가 안에 들어있을 거예요. 잊어버리지 마시고 제품 받으시면 이 고무 꼭 껴서 사용하세요. 어떤 분들은 잊어버리는 분들이 있으세요. 그냥 이렇게 확 버려, 이게 뭐 필요 없는 것 같은데 잘못 들어갔나 싶어가지고 <laughs> 버리신 분들도 실제로 생각보다 굉장히 많으세요. 그러면서 이거 자꾸 미끄러진다고 막 그러셔요. 그러니까 버리지 마시고 포장 뜯으면 이렇게 안에 들어있으실 거예요. 음, 그래서 오랜만에 너무나 기다렸던 탈수기가 지금 이제 나와 있다는 거. 자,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두 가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앞에 보시면 우리 또 되게 귀여운 다담자 세트 있잖아요. 요거는 제가 다음 영상에서 다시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